이건 왜 여기다 놔두냐면 이게 왜 별표냐면
음, 음,
여기에 별 모양이 있잖아.
음.
그래서 별이야. 알겠어?
네.
자, 사과 모양.
사과 모양.
어? 딸기컵에 이게 빠졌어, 맞지? 그리고 이것도 빠졌어. 이렇게 맞지? 됐고, 사과 모양.
빨대 먼저 해주세요.
이거 먼저 할 건데요.
그래요?
네.
알겠어요.
응. 짜잔.
이제 컵도 그려야 되네요.
네. 나 좋겠지?
이건 세모난 컵이네. 안에 뭐 들어있는 거예요?
응. 초코 우유.
와, 멋져, 멋져.
제가 좋아하는 초코우유를 넣었어요. 맞지? 맞지 한번. 맞지 뱀파이어 얼굴 취한 거 아니겠지? 또뜨
Doctor,
또뜨
firefighter,
파이어파이브
baker,
때깔
cook,
컵
police officer,
폴리파이브
farmer.
월맨. 엄마 나 진짜 잘했지?
잘했어. 멋지다.
는 목을 울려서 내는 소리지.
바.
B 소리를 내며 목에 손가락을 대봐.
입을 딱 다물으래.
떨림이 느껴지지? 잘했어.
잘했지? 꿀벌이 와서 친구.
응? 예원이 가까이 가봐. 오잉? 안에 예원이 얼굴이 나왔네? 카메라로 찍어보세요. 오,
여기, 이거 먼저. 이거 여기지. 뭐야?
캐럿.
됐다!
와, 잘했어요.